이제 성령의 진정한 성령의 역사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말씀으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십팔 절에 와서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렸다 그랬어요. 자복했다. 이 말은 진정으로 회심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회개를 진심으로 했다. 그러면은 어, 죄를 자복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어, 죄를 자복하는 것은 이전 일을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하는 고백이거든요. 이게 자복인데, 그래서 자신의 죄를 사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내놓고 다 털어놓고, 그래서 하나님하고 바른 관계를 맺고 나는 이웃과 더불어 죄 지은 것을 고백하고는 이웃하고 바른 관계를 맺겠다. 이게 자복이에요. 그런데 이게 어, 성경에서는 성령의 역사가 이 자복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는 현대인의 이 신앙생활을 보면 이 죄의 문제나 자기의 허물 문제는 프라이버시라고 해가지고 철저하게 숨겨놓고 숨겨놓고 어, 드러내지 않아요. 그래서 이 회개하라 해도 어, 허공에 외치는 소리 같아요. 꿈쩍 안 해요. 다 숨겨놔서. 막 꽁꽁 숨겨놨어요. 그 사람 앞에서는 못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음, 고백하고 자복해서 성령의 은혜를 받기를 원해요. 음, 지금 이 절차가 나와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회개라는 것을 뭐 큰 모양만 내서 하지 말고 내 속에 있는 것까지 드러내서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자체도 성령의 역사예요. 내게 있는 허물과 죄를 내가 내 의지로 드러내려고 한들 얼마나 드러내겠어요? 성령이 이끌어 주셔야 되겠죠. 어, 자복하는 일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어지는 말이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들 앞에 불사르니 그 책값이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아멘. 자, <clears throat> 마술 혹은 주문, 귀신을 쫓아내는 무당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성령의 고유한 역사인데, 귀신들에게도 이 서열이 있어요. 서열이 있어서 조금 권세 있는 귀신이 부하 귀신, 쫄따구 귀신한테 명령하면 도망간다네요. 근데 어, 무당들도요, 계열이 있어요. 음, 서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예를 들어서 이제 큰 무당신이 수덕사에 왔다. 그러면은 이 잡귀신을 섬기는 이 무당들이 막 그냥 머리를 조아리고 막 수덕사로 문안 인사하러 가야 돼요. 뭐 안 가면 큰일 납니다. 그 제가 그 전에 해미에서 할 때 어떤 남자 무당이 있었는데 우리 사모님을 보면 우리 집에 못 들어오고 나만 있으면 들어와. 이렇게 나는 만만해요. 우리 사모님은 아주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나라빠 나라빠 불러 대문간에서. 근데 대문을 절대 못 넘을 때는 사모님이 집에 있을 때고 대문을 넘어올 때는 나만 있을 때요. 그래서 이제 이 무당하고 좀 친했어요, 제가. 그, 그 영적인 세계가 궁금해서 참 친했는데 어느 날 이러는 거예요. 아, 수덕사에 큰, 큰 스님이 오셨대. 그 인사하러 가야 한다고, 새벽에 가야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큰 스님이 오신 걸 어떻게 압니까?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에서 안 돼. 그 수덕, 수덕사에서 음 하면은 이 소리로 그냥 다 뭐 귀신들이 벌벌 떨고 온대. 어, 서열이 있대요. 무슨 말이냐면 오늘 마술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에베소에는 남시, 이 에베소에는 여신을 섬기는 신전, 아데미 신전이 어마어마한 큰 신전이 있었어요. 이 여신이 누구냐면 그 유명한 헤라, 제우스의 아내 헤라, 그 아데미라고도 하고 우리 일상적인 말로는 비너스라고도 말하고 아세라라고도 말하는 이 여신을 섬기고, 남신은 제우스 신을 섬겼어요. 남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남신 여신이 있으니까 각종 신이 있고 각종 우상이 있고 그냥 마술사가 어마어마했어요. 그런데 이 마술사가 보통 기도문 같은 것도 마술서에 들어갔어요. 의미를 알 수 없는 어떤 말이 계속 반복되면서 사람의 정신세계를 마비시킬 수 있는 이런 글들이 있었대요.
그런데 어, 바울과 더불어 전도한 이후에 어, 귀신들이 쫓아나가는데 어떤 마술하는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이 떠나갈지어다. 그러니까 귀신이 드러나가지고 막 스게와의 아들들에게 막 뒤집어 씌워가지고 도망다녔더라 라는 이야기 나와요. 앞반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해가지고 남신 여신을 섬기는 수많은 이, 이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우리는 신의 세계가 귀신의 서열이 있고, 그래서 귀신의 서열 때문에 우리는 마술사를 다 가지고 있어서 아침마다 저녁마다 주문해 오듯이 이거를 읽어야 되는데, 예수의 이름 예수만 믿기만 하면 귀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고 꼼짝 못하더라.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마술사가 이제 소용이 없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모아서 지금 태우는 장면이 나오는데 은 오만이나 되었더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오늘날도 은 오만이면은 어마어마한데, 그때 당시에 이 은 오만이면은 오늘날 계산을 하면 약 한 오십억 정도 됩니다. 오십억 원. 적게 쳐도 한 이십오억 원 정도 돼요. 그래서 환율을 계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당으로 따져서 한 사람의 일당이 하루에 십만 원이라고 하면 한 오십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노동자가 백, 한 백삼십칠 년에서 한 백사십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한 품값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막 이 마술사가 어마어마하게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역사가 뭐냐라 하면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흔적이나 마술사나 부적이나 무슨 주문을 가진 거나 성경 외에 다른 이 신적인 책을 가지고 있는 것을 버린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는 버려요. 그런데 이게 그렇게 버리는 게 쉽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현상을 보면 어, 집안에 몇 억짜리 금붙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금은 그냥 사각으로 되어 있는 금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몇 억짜리 금붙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금이 형상이 가지고 있어요. 형상. 금붙이도 있겠죠. 금붙이 참 소중합니다. 장수를 상징하는 금거북이 있죠. 금거북이.
뭐 금으로 된 무슨 모양이 있겠죠? 분명히 우상이죠. 그, 그 김희경 집사님 집에 있어요? 어, 없어요? 어, 갖고 오세요. 내가 팔아서 잘 쓸 테니까. 금 거북이 뭐 금 뭐 하여튼 장롱성에 보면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금 반지라든지 아니면 무슨 기념물이라든지 금괴라든지 이런 거는 자산으로서 인정하는데 우상이 있단 말이에요. 우상. 그런데 이게, 이게 어, 자체적으로도 값이 나가고 이렇게 우상화를 시켜서 만들면 값이 다 나가죠. 그런데 그거 버리겠냐고요. 그래서 예수도 믿고 그것도 믿고 복은 거북이로부터도 받고 하나님으로도 받고 복이 따블이요. 그래서 따블 복을 받는데 이렇게 왜 이렇게 폭삭폭삭 망하는지 그 나는 몰라. 하나님이 알아서 다 처리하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현대에 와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성령 의지한다 하면서 뒤에는 그 무엇인가가 있단 말이에요. 버려야 됩니다. 다 버렸대잖아요. 은 오만의 가치를 버렸대요. 제가 어떤 집에 심방을 갔어요. 심방을 갔는데 예배 드리려고 기도를 드렸는데 영 감동이 없어요. 예배에 감동이 없어요, 이 집에. 그래서 제가 그냥 기도하다가 하는 말이, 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귀신 섬기는 것을 버리지 못하십니까? 그러니까 어, 다 버렸대. 그 부인은 부인은 다 버렸다고 하는데 남자는 저, 저 그러면서 그 비싼 거라서요 그러는 거요. 그 뭐가 그렇게 예수보다 비싼 게 있냐? 그랬더니 양복, 양복 이 안주머니에다가 부적을 붙여서 재봉해서 박았다네요, 이 부적을. 그런데 이거, 이거 상당히 비싸대요. 비싸서 이, 이거, 이거 못 버린대, 이거. 그래서, 그래서 제가 나중에 물었어요. 그 부적이 가슴팍에 붙어서 뭐냐고. 들어온 돈은 절대 안 나간대요. <laughs> 그거 절대 안 나간대, 들어온 돈은. 김병기 집사님 좋겠죠? <laughs> 들어온 돈은 절대 안 나가. 그거 붙이면 비싸. 내가 구원해 줄게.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나중에 아니 들어온 돈 이렇게 안 나간다 하면 왜 이렇게 폭삭망하셨어요? 폭삭망해서 교회 왔거든요. 무지하게 폭삭망하셨냐고. 들어온 돈은 절대 안 나간다 하면 돼. 이를 들어온 거는. 그러니까 화상이에요. 버려야 돼요. 이런 것들은 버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혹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버려야 될 것들을 그냥 가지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가 뭐냐? 그러면은 성령은 하나님의 고유한 영이시기에 이분은 성삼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외적인 것은 다 버리게 하셔요. 그래야 하나님을 순수하게 섬기게 되죠. 새벽 예배의 은혜를 나누는 말씀 중에 한 군데를 제가 확인하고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삼 절을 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애굽은 사람이 아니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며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아멘. 영상 그냥 그냥 띄워놓으세요. 자, 영상 잘 보세요. 애굽은 사람이다. 어, 이해가시죠? 신이 아니다. 그러면 사람하고 세상 사람하고 하나님하고 비교는 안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위기가 생기면 위기가 생기면 음, 사람에 찾아가냐, 어, 하나님을 찾냐? 어, 하나님을 찾죠, 우리는요. 예. 그래서 그래서 새벽 예배도 잘 드리죠. 예. 아침마다 우리는 새벽에 하나님께 나와서 내 사정을 아뢰고 내 사업을 알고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려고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서 어, 그렇게 하시죠. 예, 사람을 찾아가진 않아요. 예, 잘 아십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그들의 말이라는 것은 이제 짐승 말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저 짐승 말은 병거를 말해요. 병거. 옛날을 말하면 전쟁을 수행하는 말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전쟁을 수행하는 말은 말은 육체의 짐승이고 영이 아니다. 뭐 영은 성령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전쟁이 일어났는데 어, 우리 현실로 가져오면 어, 전쟁이 났으면 총을 가지려고 하고 미사일을 가지려고 하고 핵폭탄을 가지려고 해야 되겠죠. 그런데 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을 가지래요. 그 핵폭탄 가질래? 성령 가질래? 그러면 성령 가지라는 거예요. 어, 뭔가 버리라는 거죠. 어마어마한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그러면은 우리에게 그렇게 좋아하는 돈을 가질래? 성령 모실래? 예, 성령 모시겠죠? 김미영 집사님은 돈하고 성령하고 같이 모셔야 되죠? <laughs> 왜 얼마나 좋아, 합쳐서. 그러니까 <laughs> 성령이시죠? 예. 홍은혜 권사님 보고 있어요 지금 영상? <laughs> 등당 부르겠어 지금 세상에 있는데. 성령, 성령을 붙잡을래? 아니면 돈을 붙잡을래? 성령을 붙잡을래? 무기를 붙잡을래? 했을 때 사람은 무엇을 선택하냐고요? 예, 믿는 사람들이나 깨어있는 사람이나 하나님이요 성령이요 이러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돈을 붙잡아야 되고 무기를 붙잡아야 되고 병거인 말을 붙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쉽, 쉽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 외에, 말씀 외에 다른 것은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버려라. 그래서 에베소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마술서며 귀신을 섬기는 책이며 귀신의 역사에 대한 책을 다 버려서 불태워버렸더라. 그럼 뭐만 있으면 돼요? 예수의 이름만 있으면 돼요. 예수의 이름만 있다고 고백하니까 그 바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귀신들이 다 물러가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모든 질병이 고쳐져요. 그 성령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전쟁 이야기 딱 듣고 보니까 참 거기 전쟁하는 거 보고 나가지고 북한이 상당히 용기를 얻었어요. 그래가지고 김여정이 여동생을 시켜가지고 담화를 발표했는데 어? 뭐 남한에서 선제 타격하면은 그냥 안 내준다고? 그래서 처음으로 핵을 사용한다고 언급을 했어요, 요번에.
남한에서 북한에 대해서 대응하면 핵을 사용하겠다고. 그러면서 좋은 말로는 우리는 남한과 더불어 한 동족이기에 우리는 총을 사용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게 아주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북한과 더불어 교류가 된 이후에 우리나라 자국민이 이유 없이 북한으로부터 죽임을 당한 사람이 오십 명입니다. 오십 명. 오십 명이 그냥 총살당하고 오십 명이 그냥 불태워 죽었고, 금강산에서 산책하던 관광객이 총살당했어요. 그냥. 그런데 해명은 없어요. 이유도 없어요. 그렇게 총질했는데 우리는 우리 같은 민족에게 총질을 하지 않습니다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남한이 이제 보수 집권을 하니까 선제 타격하고 꾀꼬리로 전쟁해버린다고 막 이렇게 세게 나가니까 막 겁이 났던가 봐. 이제 막 핵무기를 사용한다고 응? 얘기를 했어. 난리 났어. 그러면은 제가 그랬어요. 그렇지, 우리는 기도해서 성령이 역사하시면 되지. 성령 역사. 핵무기 쏠라고 하는 날, 그날 날씨가 흐려가지고 번개 치면 돼요. 그래가지고 막 핵무기 막 아까 공중에 들어오는데 뭐 번쩍하고 번개 치면 번개가 어디 가다 맞히겠어요? 핵무기 대가리다 그냥 갖다 쏴버려, 그치? 난 그런 상상을 해봐요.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을 모시고 하는 기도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나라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다. 그러면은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가져야 돼요. 천하의 행복이든 천하의 어떤 대적이든 천하의 무슨 일이든 우리의 마음은 육체적으로 우리도 무기를 갖고 싶고 우리도 무슨 핵무기를 갖고 싶고 어마어마한 돈을 갖고 싶고 말을 갖고 싶고 사람에게 사람에게 가서 사정해서 사람의 도움을 받고 싶고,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성령이 있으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마지막 절 이십 절 오늘 말씀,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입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주의 말씀이 힘을 얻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곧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게 힘이 있다, 말씀이 말씀대로 된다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된다. 되고 나면 이렇게 인정하면 흥왕이 일어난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소위 말하는 부흥이라고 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 부흥이 일어나야 세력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청소년들이 많아서 좋은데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빨리 지금보다 우리 숫자가 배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올 안에 배가 되자. 한 사람이 한 명만 전도하면 된다. 두 명 전도하면 큰일 난다. 이게 공간이 좁아서. 그냥 한 명만 해요. 제발 한 명만. 그래도 두 배요. 우리 학생들 알았냐? 두 명 전도하면 큰일 나. 자리 좁아서 가지고. 한 명만 해도. 왜 이런 얘기냐면, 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면 분명히 흥왕한다. 그런데 이 공동체가 힘을 얻는 것은, 세력을 얻는 것은 이 숫자가 많아서 하나가 되는 것이다. 이 땅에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기를 원해요. 우리나라에 지금 천만 명 가까이 된다고 그러는데 그냥 제대로 믿는 사람이 천만 명쯤 됐으면 좋겠어요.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어, 다른 데는 더 않더라도 우리 충성교회라도 성령에 의지해서 기도하는 교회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쳐버리고 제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지혜가 오고 그러면 우리는 축복받는 백성이 될 거예요. 자, 기도 준비합시다.